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 상상캠퍼스 입주단체 제재상점의 별사탕입니다. 저는 오늘 숲속 둥지 자기만의 방에 와 있는데요. 푸르른 숲속에서 아름다운 드림캐쳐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드림캐쳐 틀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렇게 원형으로 잡아주시고 끈을 오리셔서 엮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엮으셨다면 이 주 정도 그늘에서 말려주세요. 이 주 동안 잘 말리셨으면 끈을 풀어주세요. 그물 엮기 하기 전에 제일 중심을 잡으셔야 되는데요. 여기 제일 굵은 나무를 중심으로 잡아 보겠습니다. 여기를 고정을 해주세요. 고정해 주셨으면 실이 안 보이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. 이제 그물을 엮을 텐데요. 먼저 고정을 시켜줍니다. 원 한 바퀴를 돌 텐데 안에서 밖으로 넣으셔서 바늘이 통과하도록, 간격은 사, 오 센티미터 정도로. 두 번째 바퀴부터는 비즈를 넣으실 텐데 먼저 비즈를 엮기 전에 디자인을 해주세요. 크기도 다양하게, 색깔도 다양하게, 무거운 비즈가 조금 아래로 내려가서 안정감 있게.
첫 번째처럼 그물 엮는 방식 같고요. 넣고 구슬을 사이사이에 끼워주세요. 그물을 엮을 때 요 사이에 중앙이 되도록 잡아당겨 주시면서 그물을 엮어주세요. 구슬을 넣으면서 세 번째 바퀴도 그물을 엮어주세요. 두 번째, 세 번째 그물을 이렇게 엮었고요. 모티브를 가운데 넣어줄 건데요. 이 꽃 모양이 가운데 들어가도록 실을 잡아당겨 주면서 바늘로 엮도록 하겠습니다. 드림캐쳐 밑에 부분에 수술을 달 건데요. 수술 길이는 대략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재단해 주시면 되고요. 접어주시고 나뭇가지에 끼워서 이 가운데 구멍으로 이 두 줄을 뺍니다.
수술은 여러분들이 달고 싶은 위치를 정하셔가지고 달도록 할게요. 똑같이 반으로 접으시는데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해서 나무에 엮도록 하겠습니다. 엮으셨으면 여기에 깃털을 묶어주세요. 예, 깃털까지 다 달으셨다면 초사를 한 번 더 끊어서 마지막으로 구슬을 달아볼 텐데요. 비즈를 넣으실 때 비즈의 구멍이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실을 넣어서 고정을 시켜 줄게요. 맨 마지막 비즈도 고정을 시켜주고 가위로 정리해 줍니다. 위에 끈을 달아줄 텐데요. 튼튼하게 여러분들이 묶어주세요. 묶으셨으면 마지막으로 비즈를 한 번 더 위에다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는 큰 거부터 작은 것 순서대로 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드림캐쳐가 완성이 됩니다. 예, 오늘 저와 함께 드림캐쳐를 만들어 봤는데요. 집에 계신 분들도 드림캐쳐를 만들면서 힐링의 시간, 쉼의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